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지금 더 앞으로를 바라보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시면서 다 놀랬을 거예요. 이게 LED 이거 지금 이 큰 화면을 보고 어제 새벽 늦게까지 <laughs> 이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내일은 이제 이번 한 주간 우리 설 명절 기간입니다. 이 기간은 원래대로라면 이제 친척들을 만나고 교제하고 또 가문복음화도 할 수 있는 시간표예요. 지금 코로나 정부 방역 지침으로 인해서 가정 안에 이제 5인 이상 모이지 말라, 이런 지침이 있긴 하지만 원래 이 명절 기간은 가족들과의 이런 이렇게 교류가 있는 기간이죠. 우리나라에서 명절 기간 하면 당연히 떠오르는 것은 제사예요. 제사하면 제가 늘 기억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평생 못 잊을 거예요. 20살 시절에 신학을 배우겠다고 부산에 있는 고신대학교에 갔습니다. 거기 이제 미션홈 학사를 지내면서 함께 살던 형들, 지금 그 형들이 지금 임마누엘 교회 이제 목사님들이 되셨는데, 형들을 따라서 이제 평일에는 이제 대학 현장 들어가고 주말에는 토요일이 제일 바빴어요. 토요일 날 아침에 딱 일어나면 대학 전도학교 가고 끝나면 이제 암병원에 가서 전도 캠프를 하고 끝나고 오면 이제 신학원 하고 다 끝나면 이제 9시, 10시 이때거든요. 이때 또 이제 다음날 예배 준비하고, 저는 그때도 주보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대청년부 임마누엘 교회. 그때 암병원에 매주마다 들어가게 되었는데, 암병원에 갈 때 저는 이제 제가 상상하는 암투병 환자분들께서는 이제 막 바로 이제 혼수 상태에서 바로 넘어가시는 뭐 그런 거로 생각했는데 의외로 이제 이렇게 엄청 위독해 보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분에게 딱 복음 전하고 예, 대화가 가능했거든요. 그 정도는 가능했는데 다음 주에 와 보니까 없는 거예요. 아, 간호사분께 퇴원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소천하셨다고. 너무 충격적인 현장이었습니다, 저한테. 갔는데 그날 따라서 이제 저와 같이 이제 팀을 이루던 그 당시 전도사님, 지금 워싱턴에 이제 계신데 그 목사님, 그 전도사님이 <laughs> 형님이 저한테 팀을 이뤘는데 오늘 저보고 복음 전해보라는 거예요. <laughs> 부담되게 막 저한테. 그래서 제가 가서 딱 병실에 있는 어떤 아주머니에게 딱 복음을 전했어요. 이분이 제 한번 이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아, 저 됐어요. 안 들을게요. 이럴 줄 알았는데 들어보겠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아닌데 하면서 <laughs> 되게 좀 더듬더듬 거리면서 잘 이렇게 제 딴에는 잘 이렇게 못 전한 것 같은데, 신기하게도 이제 복음 받기로 작정된 자들은 무슨 말을 하는지 다 알아듣더라고요. 이분이 딱 듣고, 아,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두 손 잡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면 됩니다. 그래서 영접 기도까지 딱 하고 하나님 자녀가 됐어요. 축하합니다. 이렇게 박수해주고 이제 이렇게 박쳐주고 이러는데, 이분이 갑자기 되게 진지한 표정으로 이렇게 심각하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딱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질문이 있다는 거죠, 저한테 이제. 아, 뭐냐고 물어보라니까, 그동안 이제 늘 제사를 해왔는데 제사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평생 이렇게 살아온 불신자들에게 제사라는 부분은 우리 믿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체질이 늘 이렇게 살아왔는데 갑자기 딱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러니까 이분이 고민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됐는데 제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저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잘 몰랐어요. 아직 대학 새내기였고, 사실은 이제 그 당시에는 성경도 많이 이렇게 읽지 않았고 잘 몰라가지고 잘못 말했어요. 아, 해도 된다. 제사 까짓 거 해라. 제사밥 먹는다고 죽지도 않고 우린 신분이 다르기 때문에 저주 안 받는다. 어우, 굳이 하고 싶으면 해도 된다. 야, 아니. <laughs> 지금 생각하면 이게 너무나도 아쉬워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모든 종교에서는 우상숭배를 하도록 가르칩니다. 유일하게 성경에서만 우상숭배를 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어요. 왜 성경에서만 우상숭배를 금지하고 있냐? 첫 번째로 요한복음 8장 44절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너희 아비 마귀. 그 말은요, 신분을 의미해요. 세상 사람들이요, 눈에 안 보이게 이 마귀에게 잡혀 있는데 본인은 몰라요. 본인도 모르게 잡혀 있는 거예요. 불신자들을 조종하고 있는 게 사탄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왜 자신에게 고통이 오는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가져다 주는 존재가 끊임없이 저주를 갖다 부어요. 불신자들은 성경 말씀을 말해주면 못 알아들을 것이지만 이렇게 말하면 와닿을 거예요. 운명, 사주, 팔자. 여러분 다 알아듣습니다. 심지어 달력에도 손 있는 날, 손 없는 날이라고 하여 이제 손이 무슨 뜻이냐? 귀신, 나쁜 귀신이 역사하는 날. 요때 이사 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럼 착한 귀신도 있냐? 그건 아니죠. 귀신은 다 나쁘죠. 절대 이 운명사주팔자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 권세를 잡은 세상 임금, 마귀를 따를 수밖에 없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세상 정사를 꽉 쥐고 있어요, 이 마귀가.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두 번째로 제사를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성경에서는 오늘 분명히 말합니다. 본 말씀에서 귀신들이 온다고 말해요. 제사는 귀신과 교제하는 행위입니다. 야, 어떻게 그런 말 할 수 있냐? 돌아가신 고인들, 우리 조상님에게 이 제사하는 거 아니냐? 제사를 안 했더니 이 조상님이 노해서 집에 문제가 왔다. 그런데 사실은요, 이 고인을 가장한 귀신이 온 거예요. 이 귀신이 속이는 거예요. 귀신은 거짓말쟁이에요. 사람의 삶은 단 한 번뿐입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죽음 뒤에는 심판만 있습니다. 그 즉 그 말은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완전히 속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사탄의 정체를 거짓말쟁이라고 해요. 조상님인 척, 우리 죽은 고인인 척 와서 우리 인생을 속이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귀신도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돌멩이에다 다 갖다 놓고 계속 절하고 기도하죠. 진짜로 역사해요. 무속인들이 굿하다가 그 작두 올라타잖아요. 그 작두 가짜 작두 아닙니다. 진짜 작두예요. 그 말은 귀신도 능력이 나타나요. 사단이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르니까 계속 제사를 하죠. 그런데 이 제사라는 것은요, 귀신과 교제하는 행위이므로 제사를 할수록 더 건강하고 풍요롭고 행복하고 잘 돼야 되는데 더 어려운 문제들이 들이닥치는 거예요. 유일하게 성경에서만이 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5절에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걸 하면 결국에 영적 문제가 온다고 합니다. 왜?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 명료해요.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 존재인 인간이 귀신과 교제, 요 불신자 상태죠. 교제하는 것 자체가 큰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출애굽기 20장 3절과 5절을 오늘 보면 본문 말씀에 또 이렇죠. 가문 3, 4대까지 영적 문제가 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모르고 너무 많이 하는 이유, 이것이 문화 속으로 파고들었어요. 그 문화 속에서 제사는 좋은 것이다. 우리 조상님에게 하는 것이다. 우리 돌아가신 아버지, 어머니께 하는 것이다. 잘못 알고 썩고 있어요. 그 결과 지구상에는 영적 문제가 계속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라고 할 때에 우리는 가문을 위해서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도는 전혀 헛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하는 이 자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가문의 큰 축복으로 전달이 돼요.
제가 이번 주가 설이죠? 헷갈리네요. 추석이랑 지금. 늘 설날 하면 기억나는 게 있어요. 설날 하면 떠오르는 게 어릴 때부터 이제 가문, 저희 외가댁 어머니 가문에서 예수 믿는 건 우리 가정뿐이거든요. 어릴 때부터 이제 딱 복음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 있는 교회 복음을 다 듣고 자라나면서 어린이 주일학교 가면 늘 하는 말이 저를 앉혀놓고 선생님이 자 따라해봐, 선지자 제사장왕, <laughs> 선지자 제사장 <laughs> 이거를 맨날 외웠어요. 외우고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 딱 들어간 생각이 세계복음화, 가문복음화 놓고 이제 기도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설날 때였는데 12, 13, 14년도였나 15년도였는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이 설날 때 이제 어머니 외가댁에 있는 강원도에 가서 우리 큰 둘째 이모, 우리 엄마랑 쌍둥이라는데 저는 몰랐어요. 쌍둥이인지도. 성형수술을 하셔가지고 <laughs> 못 알아봤어요. <laughs> 쌍둥이인지. 갑자기 그 이모부랑 저를 갑자기 불러더니만 거실에서 두 분이 딱 할 말이 있다고 부르는 거예요. 근엄한 표정으로 딱 앉아가지고 뭣도 모르고 딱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네 말씀해 보세요. 그러니까 갑자기 저한테 대뜸 하시는 말씀이 이 두 분이 우리도 예수 믿고 싶다. 네가 저기 교회 잘 이렇게 다니고 믿는다며. 그러니까 그 당시 저는 방황하던 저였는데 <laughs> 우리 엄마가 진실을 얘기 안 했구나. <laughs> 방황하던 저였는데 잘 다닌 다음에 한번 우리에게 이 예수를 한번 말해줘봐. 예수 믿고 싶다 그랬는데 저에게는 기회잖아요. 가문복음화에. 야, 어떻게 내 인생에 이런 기회가. 그래서 이분들에게 복음을 딱 전해야 되는데 못 전했어요. 내가 안다고 생각하고 평상시에 기도로서 누리지도 않았죠. 생각으로 누린다고 생각했던 복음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야, <laughs> 이분 집에 돌아오는 길에 야, 이거 너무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야, 나 복음을 전할 줄 알았는데, 나 복음을 안다 생각했는데 야, 이거 가짜였구나. <laughs> 이분들이 제 메시지를 들을지 모르시겠는데 이모랑 이모부가 이제 제사를 가문에 물려받으면서 고민하시다가 저한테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 해부터 제사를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그 집에서 물려받은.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 얘기 듣고.
그 뒤로 제가 와서 집에서 처음 한 게 매일 사몬을 하면서 구원의 길 십자가를 그리면서 나에게 구원의 길을 했어. 나에게 전도를 했어요. 이거를 몇 개월 하다 보니까 이걸 하면서 기도 수첩을 할 때에 월요일 기도 수첩하고 강단 말씀, 그날 하루 만날 전도 대상자 놓고 기도 스케줄 정리, 다음날 화요일 기도 수첩하면서 강단 말씀, 수요일날 기도 수첩하면서 또 강단 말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구원의 길을 매일 다 그렸는데 그때 그 해에 저한테 가장 많은 역사랑 열매가 일어났어요. 전도에 대해서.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 가문을 놓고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의 가문과 가문의 모든 고통과 문제는 그 길이요, 그 진리, 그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영접할 때 해결됩니다. 사실 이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수단이 믿음이지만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시간표에 있어요. 남을 놓고 기도하면서 이 대상자를 놓고 전도하기는 우리가 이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우리 가문, 가정, 우리 가족을 놓고 전도하고 이럴 때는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렵죠. 오랜 기도가 필요해요. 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가정과 가문을 위해 기도하면 틀림없이 응답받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 세력이 무너져요. 조용히 가정 안에서 나의 예배의 단을, 기도의 단을 이렇게 쌓을 때에 가정 안에, 가문 안에 흑암이 조용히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가문 복음화 언제 되냐? 조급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어요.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딱 때에 정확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가문을 놓고 낙심하지 마시고 오랫동안 기도하다가 큰 응답 누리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 설 명절, 설 명절 기간에 가문 복음화의 증인이자 우리 가문의 전도자, 파수꾼으로서 승리하는 이번 한 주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지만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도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명절이 시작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발걸음에 시 공간을 초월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에 천군 천사 미리 보내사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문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 아직 가문 복음화가 안 된 가정이 있다면 하나님의 시간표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귀중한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